66발. 자, 그럼 왜 카페에서는 66발로다가 칭했느냐? 제가 독단적으로 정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춤이 40년 이상 되신 분들 5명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내가 이거를 발표를 하려고 그랬는데 66박으로 해야 되느냐 발로 해야 되느냐 한번 우리 고수님들의 고견을 듣습니다 해서 전화를 했어요. 했더니 모두 공통점으로 발로 해라. 발인데 왜 박이냐? 발로 해라. 너 옛날부터 네가 발로 만들었지 않느냐? 그거 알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만든 발이 비빔발이 제가 장명한 거예요. 그죠? 비빔발. 그 통일됐습니다. 엣지발. 제가 만드는 발이에요. 그 발이. 그래서 이번에도 66발로 했어요. 자, 그러면은 66이 뭔가? 그냥 결론으로 얘기해서 12박자예요. 남자발, 여자발, 여자발, 남자발로 쓰는 게 66발. 그래서 밸런스 춤이다 이렇게 칭을 하는데 약간 위험성은 있어요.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어요. 왜? 무릎이나 허리가 고장난 분은 한쪽으로 6박이나 5박을 밟고 한쪽으로 나눠 밟아도 이쪽에서는 무리가 와요. 왜? 건강한 사람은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데 한쪽이 취약한 부분은 뭡니까? 정상적으로 밟아도 여기에 통증이 오는데 한쪽으로 5박을 밟아야 돼. 지금의 모든 춤이 6박이지만 6박 안 밟아요. 이쪽으로 5박이 걸리고 1박이 걸려요. 그것은. 그렇기 때문에 한쪽에 무리가 오는 분들은 아무리 양발을 밟아도 무리가 올 수 있다. 그래서 무리한 연습은 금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왜 그러면은 당신은 모방과 창조는 또 기회주의자 아니냐. 다른 사람들이 66 나오니까 너도 나도 질세라 66을 왜 내보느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하는 66은 기존에 나와 있는 66하고 개념 자체가 달라요. 왜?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가 있어. 66발이. 여러분 깜짝 놀랄 거예요. 3년 전에 따닥발이 나오기 전이에요. 그렇죠. 3년 전이면 서울에는 따닥발에 따자도 모르고, 그 다음에 246이 한참 할 무렵이요. 그러다가 따닥발이 밑에 지방에서 조금 따가 아니라 디귿디귿 다다다다 딱 나올 무렵에 이제 막 서울에서 이제 지금 막 붐이 이제 막 한참 거의 포화 상태까지 왔는데, 이미 3년 전에 제가 특강을 해서 올려보낸 영상이 있어요. 나도 몰랐어요. 다 찾아보니까 있더라 이게. 그게 뭔가 했더니 그때 당시에는 이것을 66발이라고 칭하진 않았고 그 발이 뭐냐? 갈까 말까. 아시겠죠? 그게 66발이더라 이거예요. 그거 저는 다 썼어. 그렇죠? 여러분들 서울 콜라텍에서 언제? 이미 3년 전에 저 스타무도장에서 다 했던 말이야. 그걸 까마득히 있다가 하다 66발 66발 하다가 유튜브를 다 뒤져봤어요. 제가.
3년에 3년. 그래서 저는 제가 먼저 했다 소리는 안 해요. 지금 만들어진 66발도 훌륭한 그 리듬 댄스예요. 그래서 저는 존중을 해요. 그래서 그 현재 천안에 신주영 원장님이 발표되고 있는 드림짝, 대전의 장고 원장님, 66 통합짝, 그리고 저번에 장인 카페에서 발표하신 정준혁 원장님이 발표하신 통합 66 리듬 댄스, 이렇게 정확한 명칭은 모르지만, 그럼 모창 너는 그럼 뭐냐? 간단해요. 그냥 저는 66발이에요. 뭐 통합이고 뭐가 없어요. 이유가 뭐냐? 저는 66으로 기본 베이직을 하라고 그러질 않아요. 나중에 세월이 흘러서 66 베이직으로만 할 수도 있고, 기존에 여러분들 추고 있는 모든 춤에다 66 테크닉을 쓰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보여줬죠? 6, 1, 2, 3, 4에서 제가 쓴 보법이 668을 써갖고 체인지를 해버린 거예요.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나면은 큰 어려움은 없는데 단 한 가지, 발을 밟는데 상당한 많은 시간이 소요돼요. 어제 아마 포동이님 봤을 거예요. 아침부터 와갖고 밤 10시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발표를 하기 위해서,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저도 연습을 거의 어제 한 10시간을 했어요. 초죽음이 됐어요. 골반이 아파서 혼났어요. 지금 이쪽도 허리가 아파요. 너무 연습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한테 30분을 발표하기 위해서 저는 10시간 연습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내가 실수하면, 에이, 저거 별거 아니네. 여러분들 속으로 웃는다 이거예요. 그래도 실수를 해요. 왜? 아직 나도 66발이 완벽하지 않아요. 그리고 대한민국에 66발을 완벽하게 하는 사람 없어요. 아직은 다 초보자예요. 이제 기본발 뛰는 수준 정도. 그리고 아마 그 66발 중에 고명철 원장님이 시연하셨죠. 예, 그분 영상도 유심히 분석을 많이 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볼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한번 해보세요. 절대 몇 달 연습해갖고도 그렇게 안 나와요. 많은 연습을 해야 돼요. 그 정도 춤 사이가 나오려면 연습 엄청나게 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춤을 만드신 분들은 존중돼야 돼. 굉장히 고통과 번뇌가 따라요. 그냥 되는 게 돈 주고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주고 하면 돈만 주면 배울 수 있어. 근데 춤을 만드는 거는 그렇게 돈으로 만들어지질 않아요. 돈을 아무리 수억을 갖고 있어도 춤은 못 만들어. 아주 탁월한 머리, 아주 탁월한 뭔가 춤에 대한 사고력을 갖고 있어야 돼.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춤이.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기본 66에 대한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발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먼저.
자, 66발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246에서 가장 고민거리가 무슨 고민거리냐면은 골반에 통증이 와요. 누가 먼저 오냐? 선생님부터 와요. 선생님들이 하루 레슨 학생 4명에서 5명만 직접 손으로 잡고 3, 40분 교육을 했다? 그러면은 여자를 레슨한 분은 남자 선생님은 남자 발을 뛰기 때문에 왼쪽 골반이 잘 때 끙끙끙끙 앓아요. 말은 못하고. 왜? 그게 포도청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 또 남자를 잡은 분은 어디가 아파? 남자 선생이 여자 발을 뛰어야 되니까 어디가 아파? 오른쪽 골반이 끙끙끙끙 앓아. 뭐 창피한 얘기지만 어제 우리 장길수 원장님이 몇 명 잡았어요? 4명? 5명. 여기 와서 뭘 한다요? 아휴, 아파 246 그냥 막 해달라고 하는데 5명 교육했대요. 우리 원장님은 기본이 50분을 잡아. 4시간에서 5시간을 뛰었더니 골반이, 이 오른쪽 골반이 아파서 죽으려고 그래 지금. 그 증인이 여기 있어요. 제가 그랬죠. 선생님부터 무너진다. 이런 얘기를 하면 선생님들이 싫어하지만 현실이에요. 골반 아파요. 무릎 다 나가요. 그래서 그 대안이 뭐냐? 246을 66246을 뛰라 이겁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66246을 어떻게 뛰는 건지 어제 잠깐 보여줬는데 12박자로 뛰는 거예요. 자, 그냥 바로 카운트를 할게요. 자, 여자 발부터 할게요. 여자 선생님이 교육을 할 때 어떻게 뛰면 좋은가, 이렇게 교육을 하세요. 앞으로. 자, 시작합니다. 2, 4. 바로 나가요. 그냥 6, 2, 4. 자, 발을 잘 보세요. 체중 이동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6, 2, 4, 6, 2, 4, 6, 2, 4. 요것은 연습을 할 때 발을 뛰는 거고, 이제는 이게 습관이 되면 발 뛸 마음속에서 체중이 옮겨 다녀요. 6, 2, 4, 6, 2, 4, 6, 2, 4, 6, 2, 4. 락댄스 원장 이제 이해되죠? 뭔 얘기인지. 예? 여자 발로 해서 남자 발로 바꿨다가 여자 발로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6 하나 따닥을 하는 분, 5, 6 따닥을 하는 분, 어떤 말을 하든 이렇게 발을 뛰면 스텝이 어떻게 나온다래? 자기 복제래. 스텝에 스텝이 복제가 돼서 막 좌우 스텝이 다 나와. 무항장. 지금이 10가지를 하면 여러분들 20가지가 나와. 요것이 246, 66발이에요. 저는 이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요거 246의 문제점을 요렇게 뛰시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2, 4. 바로 그냥 정상적으로 나가세요. 6, 2, 4. 자, 체중을 이동시켰죠? 6, 2, 4. 6, 2, 4. 6, 2, 4. 요렇게 왔을 때 따닥을 치거나 스텝을 쓸 수. 그러면 이쪽 발에서도 스텝이 나와요. 근데 지금 단계에서는 남자는 남자발 스텝이 익혀 있으니까 여자발 스텝은 자꾸 연습을 통해서 스텝이 좌우 스텝이 다 나온다 이게. 요것이 뭐냐? 246, 66 발이에요. 아주 알고 보면 단순한 원리인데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 한쪽으로 외골수로만 춤을 춰왔다 이게. 그러면 뭐 통증이 아플 이유가 없어. 하루 종일 춤을 춰도 워킹. 맞죠? 아이디어가 나오죠? 예. 자, 우리 이은교 선생님 잠깐만 음악을 틀어주십시오. 틀어주십시오. 잠깐만. 자, 여자발부터 제가 할게요. 째를 부릴게요. 자, 째를 부리는 거야.